19, 1번 세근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등차 중항 쓰지 말고 가운데 끈을 베타라고 기준해서 공차를 d라고 하면 베타 마이너스 d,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d 이렇게 놓고 근과 계수의 관계 쓴다라고 얘기를 했던 걸로. 그럼 세 근의 합은 지워져서 3베타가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 6이 되니까 베타는 2다. 그럼 세 근은 2 마이너스 d, 2, 2 플러스 d가 되고 두 근끼리의 곱의 합 얘랑 얘 곱하면 4 마이너스 2d, 얘랑 얘 곱하면 4 플러스 2d, 얘랑 얘 곱하면 4 마이너스 d 제곱을 계산한 게 8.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지고 마이너스 d 제곱은 마이너스 4, 따라서 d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지막 세 근의 곱 얘랑 얘랑 얘를 곱하면 2 곱하기 4 마이너스 d 제곱. 그러면 그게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k. 그러면 d 제곱이 4니까 요 그대로 집어넣으면 따라서 k는 0. 7번 등차 수열이 되게 이렇게 됐더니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이 된다. n의 값을 구한다. 지금 여기에 n개가 들어가 있으면 얘는 몇 번째 항이냐면 n 플러스 2번째 항이지. 그래서 초항이 2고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의 n 플러스 2번째 항이 얘가 되는 거. 그러면 2 더하기 n 플러스 2 마이너스 1 공차 4가 198이 되면 된다. 그럼 4 곱하기 n 플러스 1은 196이 되고 n 플러스 1은 49인가? 그래서 n은 48. 9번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요렇게 뭐 이건 계산 실수네. 첫 번째 항을 A라고 하고 공차를 D라 하면 A 플러스 2D 더하기 A 플러스 4D는 14. 그러면 2A 플러스 6D는 14, A 플러스 3D는 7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A 플러스 3D 더하기 A 플러스 5D는 18, 2A 플러스 8D는 18. 그러면 A 플러스 4D는 9. 요거랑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빼니까 D는 2가 되고 D가 2면 A는 1인 걸로, 공차는 2고 초항이 1인 등차 수열의 10번째 항까지 합 일반항 AN은 1 플러스 n-1 2 2n-1의 일반항을 갖는 것에 뭐다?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구하는 공식 적용을 하시면 답은 나오겠다. 그쵸? 100인 것 같은데 이렇게. 10번 SN이 다음과 같다. SN이 이렇게 나왔으면 우리는 외우고 있는 거 SN이 2n 제곱 마이너스 3n이면 일반항 AN은 뭐 2pn 더하기 q 마이너스 p 2 곱하기 얘 2n 더하기 얘 마이너스 3 빼기 얘, 요거 외우고 있지요. 이제 상수항이 없으니까 0이니까 얘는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일반항. 그래서 AN은 4n 마이너스 5다. 그러면 AN이 100보다 커지는 4n 마이너스 5가 100보다 커지게 되는 n의 값, 4n은 105보다 커지게 되는 거. 그럼 n은 25점, 26점, 26점 뿅뿅뿅보다 이 꼴이 왜 붙었어? 커지게 되는 n의 값은 27부터 가능. 1에서 100까지 정수 중에서 4의 배수의 합. 그러면 4의 배수 한번 적어보면 4, 8, 12, 16 요런 거 100 요런 거를 다 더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초항이 4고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 그러면 등차 수열 합 구하는 공식 2분의 항의 개수가 몇 개야? 4, 8, 12, 16과 같은 4의 배수는 100까지 가면 25개겠지. 25개. 그 다음 이거는 초항 더하기 말항. 요거를 쓰시면 간단하게 나오겠네. 그쵸? 그래서 얘는 1300.
13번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이 n제곱 마이너스 5n. 다시 한번 써드리면 SN이 AN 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처럼 나왔을 때 C가 0이 아니면 일반항 AN은 2AN 더하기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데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적용하고 첫 번째 항은 S1, 그 다음에 C가 0이면 일반항 AN은 2AN 더하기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적용된다. 자, 이거는 외우라고 강조를 계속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외워놓고, 그럼 SN이 다음과 같으면 일반항 AN은 이게 1이야. 그러면 2n 더하기 얘 마이너스 얘니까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상수항이 빵이니까 얘는 몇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적용하면 된다. 그럼 첫 번째 항은 여기다가 1을 집어넣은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공차는 2, n의 계수 2가 공차라고 얘기했었지. 그래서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그러면 초항 더하기 공차는 마이너스 2. 공차가 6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A2 마이너스 3은 A3 마이너스 3과 같을 때 그냥 하면 되지 않나요? 절대값 A2 빼기 3, 2 절대값 A3 빼기 3과 같다. 그러면 A3 빼기 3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A2 빼기 3은 A3 빼기 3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지. 자, 요렇게. 그럼 요거 요렇게 지워지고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같다. 이거는 말이 안 될 거야. 공차가 6인 등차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점점점 커지는 상황에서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같을 이유는 없으니까 너는 나가리. 그러면 초항을 A라고 하고 공차가 6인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2 곱하기 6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A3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다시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공차, 그 다음에 빼기 3은 마이너스, 세 번째 항이 초항 더하기 2 곱하기 공차, 그 다음에 더하기 3. 그럼 a 플러스 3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 더하기 3과 같고 지워져서 2a는 마이너스 12, 따라서 초항은 마이너스 6. 그럼 다섯 번째 항은 a 플러스 4d니까 마이너스 6 더하기 24. 그러면 18. 15번 첫 번째 항, 세 번째 항의 관계 이렇게 나왔고 요것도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되게 하는 거. 일반항 찾기 위해서 초항과 공차만 찾으면 되겠네. 그럼 초항 A라고 놓으면 세 번째 항은 공차 D라고 놨을 때 A 플러스 2D 더하기 8. 여기도 2 곱하기 네 번째 항은 A 플러스 3D 마이너스 3 곱하기 여섯 번째 항은 A 플러스 5D는 3. 그럼 뿅뿅 사라져서 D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자, 오른쪽 거 계산하면 2a 플러스 6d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5d는 3. 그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9d는 3. 마이너스 a는 3 플러스 9d. 근데 d가 마이너스 4였나? 그러면 마이너스 36이 돼서 a는 33. 초항이 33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이 되죠. 그러면 일반항 AK는 뭐 AK라고 물어봤으니까 초항 더하기 K 마이너스 1 공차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4 K 더하기 37이 0보다 작아지는 거, 4K가 37보다 커지는 K는 9. 얼마보다 커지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은 12 됩니다. 16번 열 번째 항과 11번째 항이 더한 게 2분의 17. 그러면 요렇게를 계산을 해달라.
일단 10번째 항, 초항과 공차를 각각 A와 D라고 하면 10번째 항은 A 플러스 9D, 11번째 항은 A 플러스 10D, 그게 2A 플러스 19D 요렇게 나오면서 그게 2분의 17이라고 얘기했어. 그럼 요렇게 가만 보면 이렇게 봅시다. 여기 요렇게 A1 더하기 A20, A2 더하기 A19 쭉 가서 A10 더하기 A11 요렇게 된 걸 다 더하란 얘기가 지금 문제에서 찾고자 하는 이 부분인 거니까 요거를 보면 A 플러스 A20은 A 더하기 A 플러스 19D, 그래서 2A 플러스 19D가 되겠고, 두 번째 항 더하기 19번째 항 역시도 A 플러스 D 더하기 19번째 항은 A 플러스 18D, 그럼 이거를 또 계산하면 2A 플러스 19D 이렇게 나오고, 쭉 같은 패턴으로 나와서 A10 더하기 A11도 A 플러스 9D 더하기 A 플러스 10D 이렇게 하니까 저쪽에 계산된 것처럼 2A 플러스 19D가 똑같이 나오겠지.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더한 게 2A 플러스 19D로 다 똑같고, 그거를 싹 다 더하게 된다라고 하면 2A 플러스 19D가 몇 번 더해지는 거냐면 A1, A2, A3에서 A10까지 10번 더해지는 거니까 여기다 10 곱하면 되고, 그럼 답은 10 곱하기 2분의 17이 되는 거. 그러면 얘는 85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첫째 항이 53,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되는가? 첫 번째 항은 53이라고 얘기했고 공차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항은 50, 47, 44, 41. 자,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가다 보면 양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음수가 나올 거야. 그럼 계속 마이너스 3씩 더하다 보면 숫자가 점점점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 어느 시점에서 양수에서 음수로 넘어가는 그 시점이 발생을 할 거고, 그 양수 번째 항까지를 더했을 때 우리는 그 합이 최대가 되겠지.
음수 번째 항부터 더하게 되면 숫자는 다시 줄어들 거 아니야. 그래서 몇 번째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되냐라는 것은 초항이 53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의 양수는 몇 번째 항까지인가를 찾으란 얘기가 되는 거. 그래서 일반항을 AN이라고 하면 초항 53 더하기 n-1 공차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n 더하기 56의 일반항을 갖는 것이 몇 번째 항까지가 양수가 되는지를 찾아라. 그러면 얘는 3n이 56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 n은 3분의 56이 18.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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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나? 그러면 18번째 항까지 양수가 되겠지. 19번째 항부터 음수가 될 거니까 답은 2번. 19번 x제곱 마이너스 nx 더하기 4 괄호 n 빼기 4는 0. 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세수 1 알파 베타가 등차수를 이룰 때 등차 중항도 한번 써먹어 보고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도 써먹어 보면 될 것 같아. 그쵸? 근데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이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n 플러스 4는 0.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관계로 저 방정식의 근은 4 또는 n 빼기 4가 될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알파가 4라고 치고 베타가 n 빼기 4라고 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될 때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알파가 n 빼기 4라고 치고 베타가 4라고 쳤을 때 크기가 요번에는 이렇게 될 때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1 알파 베타가 차례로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등차 중항이 떠올라서 2 알파는 1 더하기 베타와 같고, 그러면 8은 n 빼기 4랑 같아서 n은 12. 요 내용이 하나가 나올 거고, 만약에 두 번째 이렇게 돼버리면 이 알파가 1 더하기 베타와 같은 거에 의해서 2n-8은 5가 되고, 그러면 n은 2분의 13. 자, 이렇게 되겠지. 근데 자연수 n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요거는 맞지 않고 답은 12가 되는데 여기에 없네. 여기에 더하기 1이 안 돼 있죠. 여기 2알파는 1 더하기 베타에서 베타는 n 빼기 4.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1을 여기 안 했네. 그쵸? 그러면 8은 n 빼기 3이고 따라서 n은 11. 그래서 답은 11이 되겠다. 이렇게. 자, 20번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이 200. 그 다음 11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이 400. 그러면 21번째 항부터 30번째 항까지 합은 몇이냐? 요거는 금방 암산으로 뚝딱뚝딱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요거는 얘기했고, 이렇게 등차 수열에서 10개씩 같은 개수씩 차례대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더한 것들의 결과물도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했고, 그럼 여기서 1루 점프할 때 200이 더해지니까 여기서 1루 점프할 때도 등차 수열 200이 점프해서 답은 600. 22번 SN이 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b. 그러면 앞에서 이제 두 번을 받고, 그러면 일반항 a n은 2n 더하기 a 마이너스 1. 얘는 몇 번째? 두 번째 항부터 적용해달라. 그러면 첫 번째 항은 S1과 같이 구하니 S1은 여기다 1, 1 집어는 1 더하기 a 더하기 b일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항이 3, 20번째 항이 44라고 얘기했으니까 첫 번째 항은 얘인 거잖아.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3이 돼서 a 더하기 b는 2다라는 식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20번째 항은 여기다가 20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40 더하기 a 빼기 1이 44가 되는 거. 그러면 a는 5가 나오면 되겠다. 이게 두 번째. 그럼 a가 5니까 여기 위에다 5 집어넣으면 b는 마3 마3 나오고 a 빼기 b는 답은 8. 끝.